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네오입니다. 제가 바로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서 네오코인 지금 당장 손익비 굉장히 좋게 매수할 수 있는 자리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 예상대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급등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제 올려드린 네오코인 영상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매수 잘 하신 분들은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매도 타점 짚어드리면서 진입 놓치신 분들은 재진입할 만한 타점 어디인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이십일일에 비트코인 캐시 매수 신호 바로 같이 받아보셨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나간 신호 똑같이 전송해 드렸었고, 삼월 삼십일일 단 십 일 만에 육십오 퍼센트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현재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없지 않지만 다른 코인들의 상승분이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수익 전환 이후에 다른 코인을 재진입 대기 중이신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시면 보시는 것처럼 진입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모두 잡아드리니까 지정가 매매로 걸어놓기만 하시면 되는데요. 시간도 아끼면서 수익 또한 저희 전문가와 함께 확실하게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고 현명하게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네오 차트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경우의 수 네 가지 중에서 두 가지 관점으로 상승 관점 좁혀진 상황이기 때문에 매도 타점 좀 더 자세히 짚어드리려고 하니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현재 이렇게 상승 추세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으로 보여지고 있고, 나오고 있는 상승 파동도 조정 상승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씨 파동으로 상승을 그려줄 확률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때문에 사실 여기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번에 찍혔던 여기 고점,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하셨어야 했는데 영상 촬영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해 계셨던 분들은 이 신호를 받아서 수익 실현을 하셨겠지만, 만일 아직 수익 실현 못하신 구독자님이시라면 네 시간 본 기준으로 다시 한번 여기 고점을 갱신해줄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수익 실현 하실 수 있으시기 바라고, 이후에 비파 조정이 나와주면서 짧게 하락을 하였다가 다시 상승하면서 여기 박스권 상단에 저항을 받을 확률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매매는 중간 지점에서 매도 후에 조정이 나오면 재진입하여서 박스권 상단에서 매도하는 수익 실현 전략으로 매매를 하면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 만일 시간이 없어서 타점 나오는 걸 지켜만 보고 있으실 수 없는 분이라면 이전 고점을 짧게 돌파해주는 삼만 오천오백 원까지는 무조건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지정가 매도로 삼만 오천오백 원에 걸어두시거나, 나는 단기 매매를 통해서 고점 매도, 저점 재매수하면서 수익률 조금이라도 더 많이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시면 전문가가 무료로 신호 보내드려서 타점 놓치지 않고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 문자 남기셔서 효율적으로 편하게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오천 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오천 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만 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